안녕하십니까. English Master 김한상입니다. 여러분에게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누드 교과서를 통해서, 그리고 구문독해 바이블, 끝내기 시를 통해서, 그리고 이비에스 강의를 통해서 만나뵀었는데, 오늘은 여러분에게 영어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는 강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교육에 있어서 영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학생들을 괴롭혀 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끔 학생들의 목표가 토익 몇 점이다, 토플 몇 점이다 이런 말을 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여러분의 꿈은 영어 점수가 아니고 진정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럴 때 영어 강의로 이십 년을 했었던 저로서는 여러분이 가장 짧은 기간 안에 영어를 마스터하게 만들어드리는 것이 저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가장 획기적이고도 가장 중요한 것은 효과적이면서 완벽한 영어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디티에스 프로그램입니다. 말 그대로 Disciple Training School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영어를 학습하는 학습자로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영어를 마스터하는 제자로 바라보는 그런 과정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과정에는 세 가지가 있고요. 여러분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과정들을 마스터하시고, 그런 다음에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진정 정말 내가 시험을 목표로 하는 것인지 아니면 영어를 완벽하게 마스터하기를 목표로 하는 것인지를 정하시기 바랍니다. 육 개월 정도면 여러분이 원하는 시험, 어떤 시험이든지 마스터할 수가 있고요. 구 개월이 되면은 여러분 영어를 우리말처럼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강좌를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첫 단계가 여러분 삼삼삼이라고 해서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구 개월인데요. 첫 삼 개월이 바로 디티에스라는 강좌 중에서 제일 첫 단계인 비티에스입니다. Basic Theory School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기본 이론 학습 단계입니다. 이 기본 이론 학습에서는 원래는 두 가지 에스에스와 에스피가 있는데, 예, Sentence Structure와 두 번째는 Sentence Pattern이라고 하는 두 가지 학습을 이 삼 개월 동안 하게 됩니다. 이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문법 없이, 기본 실력 없이도 충분히 여러분이 문법 있는 학생처럼 자유롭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첫 단계인 비티에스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여러분들 피에이에스라고 해서 Problem Attacking Strategy라고 해서 문제풀이 전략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는 여러분이 어떤 과정, 수능이 되었던 아니면 뭐 에스에이티가 되었던 아니면 텝스가 되었던 아니면 한예종이 되었던 어떤 영어든 간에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풀이 전략을 세워드린 것이 바로 피에이에스 과정입니다. 마지막에 이피에스라고 해서 English Perfection School이라고 해서 영어를 완성하는 단계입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우리말처럼 말을 할 수도 있고 글로 영작할 수도 있고 그리고 타임즈를 읽을 수도 있고 이런 신문을 볼 수도 있고 영자 신문을 볼 수 있는 이 단계가 마지막 영어를 마치 우리말처럼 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세 단계를 통해서 여러분은 영어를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가장 가슴 아팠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영어가 인생의 목표인 양 공부하고 있는 현재 고등학생들, 대학생들 보았을 때 가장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영어를 마스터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꿈을 향해 달려가시기를 기도해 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한 강좌 한 강좌를 소개시키는 강좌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